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Modern Fashion 남자 발편한 스트랩 샌들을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돼서 일상에서도 캠핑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리더라고. 이브이에이 소재로 만들어져서 발에 착 감기고 밑창이 두꺼워서 오랜 시간 신어도 편안함을 유지해줘. 물가에서도 미끄럽지 않고 스트랩 덕분에 안정감까지. 실물이 사진보다 더 예쁘고 색상도 아이보리, 블랙, 베이지로 다양해서 마음에 쏙 들어. 다음 캠핑 때는 다른 색상으로 하나 더 사고 싶어. 너무 만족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놀드파마에서 여름철 필수템인 캐주얼 샌들을 발견했어. 이 아쿠아 슈즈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발에 착 감기면서도 편안함이 장난 아니야. 색상은 고급스러운 브라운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. 발볼이 넓은 사람도 걱정 없고 사이즈 선택이 중요한데 반 사이즈 작게 주문하면 딱 맞더라고. 물놀이에도 적합해서 여름에 정말 잘 신을 것 같아. 가격도 착하니 강력 추천. 이렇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파스코로젠 레이크 스트랩 샌들이 너무 예쁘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랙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이 여름에 신기 딱 좋더라고. 굽 높이가 있어서 키 높이 효과도 챙길 수 있고 실물로 보니 더욱 만족스러움. 사이즈도 정사이즈라 발에 착 감기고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있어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. 조금 무게감은 있지만 여름철 필수템으로 완전 추천. 잘 신고 다닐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